입력 2019년 3월 11일 8시 41분 대림산업 건설 중인 템부롱 대교 현장 방문. 브루나이를 국빈 방문 중인 문재인 대통령은 11일 대림산업이 건설 중인 브루나이의 템부롱 대교 공사 현장을 방문하고 관계자들을 격려했다. 문 대통령은 이날 오후 공사 현장을 둘러보고 관계자들에게 세계 도처에서 그 지역의 랜드마크가 되어 있는 우리 기업의 업적을 만난다며 가는 곳마다 우리 기업의 기술력과 건설 역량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고 했다. 이어 우리 건설 기술이 세계 최고란 것을 또 한 번 보게 되니 매우 자랑스럽다. 대통령으로서 여러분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린다고 말했다. 문 대통령은 여러분이 브루나이 국민과 함께 흘리고 있는 땀은 양국 우정과 번영의 역사에 커다란 성취로 기록될 것이라며 여러분의 안전이 가족의 안전이고 대한민국의 안전이다. 교량의 마지막 판이 연결될 때까지 안전에 각별히 주의를 기울여주기 바란다. 고 했다. 브루나이만을 사이에 두고 동서로 분리된 브루나이 국토를 연결하는 해상교량 30km를 만드는 템부롱 프로젝트는 약 2조 원 규모의 대규모 국책사업이다. 브루나이는 템부롱 대교가 개발된 서쪽의 무아라와 상대적으로 저개발된 동쪽의 테부롱을 연결하면 경제 발전의 핵심 동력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대림산업은 이중 핵심 구간인 해상 공구 약 7천억 원 13.65 km를 지난 2015년 수주 해 건설 중으로.